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생생영어의 Q쌤입니다. 오늘 shoulder, 어깨죠. 어깨가 나타내는 생활체 표현 하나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. 가끔 영업 기록이 안 좋습니다. 그러면 누가 그 책임을 져야 되느냐를 놓고 설왕설래가 있죠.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. 형편없는 영업 결과, 그거 제가 책임질 수 없습니다. 어떡하죠? I cannot shoulder the blame for poor sales results. I cannot shoulder the blame for poor sales results. 여기서 핵심은 shoulder입니다. 어깨죠. 그걸 동사화시킨 거죠. 그래서 어깨에 걸머지는 건데 어깨에 무엇을 걸머지느냐? The blame. 비난이죠. 탓하는 거죠. 탓하는 걸 제가 걸머질 수 없어요. 즉, 제가 그 탓 다 받을 수 없죠. 뭐에 대한 탓입니까? For sales results. 형편없는 영업 기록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그 책임을 다 떠안겠습니까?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. 라는 의미가 되죠. 조금 문장이 어렵죠. 두 번째 상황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 사무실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제가 양손에 모두 물건을 들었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안 열어줘요. 아, 짜증나. 그래서 어떡합니까? 이렇게 물건을 들고 어깨로 그냥 밀고 들어갔어요. I had to shoulder the door open. I had to shoulder the door open. 이번에 shoulder는 역시 동사인데요. 어깨로 밀다. 그래서 문을 밀죠. Door를 밉니다. 그리고 어떡하죠? 여는 거죠. Open. 그래서 I had to shoulder the door open. 나는 어깨를 통해서 어깨로 밀어서 문을 열었다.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. 지난번에 연도 시상식이 있었습니다. 많은 설계사들이 한 호텔에 모였죠. 그리고 저는 제일 뒤쪽에 있다가 앞으로 나갔어야 됐습니다. 아이고, 다행히도 제 이름이 호명됐네요. 그런데 너무 꽉 차서 잘 못 나가겠어요. 그러니까 어깨로 밀어서 앞으로 나갔다. 자, 이것을 표현해보죠. I shouldered my way to the front. I shouldered my way to the front. Shoulder가 동사로 쓰여서 어깨로 밀고 나가다죠. 그럼 나의 길을 밀고 나갔습니다. 그래서 어디로 갔습니까? To, 어느 쪽으로죠? The front, 앞쪽에 나갔다. I shouldered my way to the front. 그리고 물론 박수갈채 받고 했지만 제 모습은 좀 아니었죠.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. 첫 번째 내용과 상당히 비슷한데요. I don't want to shoulder the responsibility. I don't want to shoulder the responsibility.
나는 그 책임을 shoulder 하고 싶지 않다. 어깨에 짊어지고 싶지 않다. 그 책임 내가 지고 싶지 않다. 이렇게 되는데요. responsibility라는 것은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이 있겠죠. 하지만 여기서는 딱 자른 거죠. 그러면 그 뒤에 내용이 너무 뻔한데 그것에 대해서 책임 소재가 나에게 있다. 이럴 때 responsibility를 쓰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그 책임을 걸머지고 싶지 않다 할 때 shoulder를 쓸 수 있습니다. I don't want to shoulder the responsibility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shoulder로 이루어진 문장을 나누어 보았습니다. 물론 더 있겠지만 우리 이제 하체로 내려가 보죠. 다리가 하는 동작, 가장 큰 동작이 뭐죠? 네, run, 달리기입니다. 다음 시간에 달리기와 관련된 생활체 표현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